화천 방면의 국도 5호선과 양구 방면의 국도 56호선을 연결하는 춘천 신북 우회도로가 9년 만에 개통됐습니다. 도심 교통체증 해소뿐만 아니라 주변 지역의 접근성도 좋아졌습니다. 손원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시 신북읍 발산리와 용산리를 연결하는 국도대체 우회도로가 시원스럽게 뚫렸습니다. 지난 2005년 12월 첫 삽을 뜬 지 9년 만입니다. 1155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신북용산 우회도로는 길이 7.6km, 폭 20m의 4차로로 교량 14개소와 교차로 2개소가 설치됐습니다. 신북용산 우회도로 개통으로 평소 20분 이상 걸리던 국도 5호선과 56호선 간의 통행시간이 6분으로 16분이나 단축됩니다. 또 도심 통과 교통량과 도심 내 교통량 혼재로 인한 교통체증이 해소돼 교통 편의와 함께 안전사고 예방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함께 서울 춘천고속도로, 중앙고속도로와의 연결성이 강화돼 화천과 양구, 홍천 등 주변 지역의 교류 확대와 관광 활성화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번 신북 용산 우회도로 개통으로 춘천시 우회도로 49km 가운데 지난 2006년 개통한 동면 신북 12km 등 19.6km가 완공됐습니다. 남은 구간은 용산리에서 북한강을 가로질러 서면 서상리로 연결되는 교량과 서상리에서 당림리를 잇는 도로입니다. 하지만 이 구간은 아직 기본 계획조차 수립되지 않아 개설 자체가 불투명한 실정입니다.
경제성이 낮아가지고 아직까지 사업 계획에 반영이 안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5개년 계획에 담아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천시 우회도로가 도심교통 분산은 물론 강원 북부권의 연계 발전과 관광 인프라 확충을 위한 기능을 다하기 위해서는 남은 구간도 공사가 하루빨리 추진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MBC 뉴스 손홍규입니다.